두 개의 그래프가 fx와 gx가 주어졌고 x가 3이었을 때 만나고 그 다음에 x가 2였을 때 만나고 했을 때 PQ의 거리가 자, 여기에 해당하는 값이 2분의 3이다. 그랬었을 때 A와 M의 값을 갖다가 구하라. 자, 그러면 Q점 좌표를 먼저 구해보자. Q점의 좌표가 2, gx를 지나는 부분이지. A분의 1, 2-m 이게 Q점의 좌표고, 자, P좌표 x가 2였었을 때 fx a의 2-m. 자, 그러면 y점의 좌표를 Q점에서 P점을 뺐었을 때, 자, 얘를 a의 m-2라고 쓸 수 있지? 지수. 여기에서 a의 2-m을 뺀 값이 2분의 3이다 라는 게 하나가 나오겠지. 이렇게 하나 만들어주고, 자, 그 다음에 서로 x가 3이었었을 때, x가 3의 값을 지날 때 a의 서로 같대. 같은 값을 지난다. 그럼 a의 3-m은 a의 마이너스 3 플러스 m. 그러면은 밑이 같으니까 지수 같다라고 놓아서 2m은 6이 되어서 m은 3이다 하나 나오지. 자, m은 3이다 하나 나왔고, 자, 두 번째 a m-2, a의 2-m은 2분의 3인데 m이 3인 거를 대입을 해주면 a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1제곱은 2분의 3이다. 양변에 a를 갖다가 곱해주면 a제곱 마이너스 1은 2분의 3a. 자, a제곱 마이너스 2분의 3a 플러스 마이너스 1은 0. 자, 양변에 또 2도 그냥 곱해줘 버려, 계산하기 좋게. 그러면 2a 플러스 1, a 마이너스 2는 0, a는 마이너스 2분의 1하고 2가 되는데 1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2의 값이 된다. 그래서 따라서 a는 2, m은 3. 그래서 a와 m을 곱해서 6이 된다.